자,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이 블랙샤크를 가지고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블랙샤크 X 기능이 물파리를 맞으면은 자기 자신이 자폭 아이템을 쓰는 것처럼 주변에 있는 모든 인원들까지 다 물을 먹이는 그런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샤크 X로 한번 폭탄 돌리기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고요. 그럼 빌리지 손가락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크로 신호에 맞춰서 출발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누구를 술래시켜줄까?
얍! 봉쇄죠?
어! 이거나 먹어라! 와! 박스 술래야, 박스! 박스 술래야! 아, 공격, 물파리 하나 먹어놓을까? 물파리 먹어야 되는데? 안 걸렸지? <laughs> 그래, 니 술래야! 아이, 미친놈아! 야, 박스 아직도 술래야?
얍!
어! 박스, 뭐야? 야! 헤라즈 술래다, 헤라즈 술래! 아, 비켜! <laughs> 야, 궁궐이 술래, 궁궐이 술래!
어? 봉쇄죠?
안 돼! 아, 내가 또 술래가 돼. 자, 아이스 펭귄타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름 쓰지 마세요. 자, 출발!
얍!
하주는 무서워! 아, 어디서?
얍!
야, 누가 술래야? 누가 술래야?
얍!
자, 전체님이 아주 위험하죠?
얍!
야, 최고의 템 세팅이다. 끝났다, 끝났다. 야, 왜 아무도 안 와? 술래 됐대.
얍!
나 술래! 하지마, 하주 바로 술래!
얍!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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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이!
뭐야? <laughs> 물파리가 없니? 자, 다음 경기 아이스 투명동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번 판부터 룰을 추가했습니다. 술래인 사람은 자신이 술래라고 정확하게 매크로를 쳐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1등, 2등은 공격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템 종류는 미사일, 1등 미사일, 그리고 우주선, 요렇게 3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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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 이 새끼야! 어, 백구가 아니네? 어? 이 새끼야 일로와! 어, 얘 술래래!
얍!
술래 잘 체크해주세요, 술래.
얍! 얍!
하! 참나. 일로와, 소스도 무벅!
어?
어, 이거 왜 갈았지?
어?
야, 누가 술래야? 야, 뭐야? 누가 술래인데? 야, 편집자한테 쏜 사람 누군데? 앞으로 세 판만 더 할 건데 두 명씩 떨어지는 데스매치 가겠습니다. 첫 번째 판에서 꼴찌와 술래 두 명 탈락하고요. 그 다음 판에서 술래와 꼴찌, 저하고 편집자는 없는 사람 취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에결. 자, 다음 경기 팩토리 모험의 시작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얍! 얍!
야야, 쟤들 잡아! <laughs> 야, 술래 누구니?
얍! 얍!
<laughs>
얍!
아, 누가 술래야? <laughs> 야, 싹둥이 술래래! 꼴등 누구냐? <laughs> 자, 혜련이 탈락이고요. 싹둥이가 탈락입니다. 자, 요렇게 또 네 분이 남으셨는데요. 한번 달려볼까요? 자, 다음 경기 차이나 상해 동방 명주 문명주. 자, 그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꼴찌와 술래는 누가 될 것인가? 출발.
베리 일로와. <laughs> 야, 째째째째째.
봉쇄죠?
오! 안돼, 안돼, 안돼! 야, 물파리가 안 나와! 야, 어떡하지? 야, 물파리가 안 나오는데? 아, 왜 물파리가 안 나오지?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다. 아, 개망해. 조졌다, 조졌어. 그럼 꼴등만인가? 그럼 팽숙이 탈락이네? 아, 무슨 자석하고, 이씨. 아, 개어이없어, 씨. 야, 나 술래인데 나 나가면 안 되니까 저 팽숙이만 탈락. 자, 다음 경기 어비스 지상으로 가는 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얍!
베리네. 베리는 술래예요. 그래, 니 술래야. 술래입니다.
쭈빼기.
아, 날 밟아? 야, 1등 공격해, 1등! 뭐하니?
얍!
야, 박스 술래 대 박스 1등이야. <laughs> 너 내려와야 돼. <laughs> 니네 뭐하니? 야, 나 3등이잖아. 이거나 먹어. 야, 난장판, 씨. 야, 이 새끼들아. 그래, 물파리 아껴서 써야 돼, 얘들아. 야, 박스가 꼴등하고 다 됐어? 야, 그러면 애결 가자. 부시조아 대 제왕님. <laughs> 야, 룰렛 떨어졌어. 어떡하냐? 야, 3파전 편집자 고고.
뭐지?
스쿠너도 되냐? 난 찍을 거야. 야, 가자. 4파전이다. 질 수 없지? 자, 4파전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
얍!
편집자 요거나 먹어라. 같이 먹자.
얍!
아껴야 돼, 아껴야 돼. <laughs>
얍! 봉쇄죠? 봉쇄죠?
제발. <laughs> 아, 내가 술래.
얍!
어?
얍!
야, 내가 술래인데 왜 쏴! 야, 베리 술래 아니야? 아닌데? 내가 술래였는데? 그래, 나 베리한테 쐈는데? 내가 베리한테 쏜 게 네가 맞았다고? 왜? 아니, 왜? <laughs>
뭐지?
와, 개싸펀네 진짜. 와, 야, 제왕님들 탈락. 자, 3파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야, 근데 나는 불리해. 나는 물파리를 하나 깎고 시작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한 바퀴 돌아서 꼴등한 사람이 술래야. 대신에 아이템 안 쓰고 무조건 드리프트로만. 출발. 괜히 술래네, 씨.
얍!
짜져. 1등 임마. 어, 맞다. 물파리로만 승부하기로 했지? <laughs> 너도 일로와. 하나를 비축해놔야 돼.
얍!
봉쇄죠?
어! 내 부순다! 안 돼! 야, 내 물파리 어디 안 됐냐? 안 돼, 안 나와! 아이씨! 아, 예, 야! 아! 쉴드 필요 없다고! 아!
뭐지?
자, 이렇게 해서 베리님이 폭탄 돌리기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우승하신 베리님께는 문화상품권 한 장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